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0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시편 60편 1절부터 마지막 절인 12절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봉독해 올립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띠로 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탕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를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의 우리를 대적을 갚으신 이심이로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우리 시편 이 말씀을 통해서 시편 기자는 우리들에게 이 신앙의 회복에 대하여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1절 말씀이 이제 그런 차원에서 요절 말씀이 되겠는데요. 우리 1절 말씀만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지금 하나님 분노하셨죠. 그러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 다윗의 간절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는 참으로 중요하고도 귀한 기도의 내용이고 자세입니다.
회복시켜 주십시오. 이런 기도는 우리가 보통 많이 합니다. 아마 가장 많이 드리는 우리의 기도 중에 하나가 하나님, 우리 가정을 회복시켜 주세요. 우리 자녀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세요. 우리의 사업처를 회복시켜 주세요. 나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세요. 이런 이런 저런 관계, 우리 공동체, 이런저런 제목을 가지고 항상 회복에 대한 이 기도는 우리가 보통 잘 드리는 기도 제목인데요. 지금 그런 차원에서 다윗이 드리는 기도가 아니다. 그래서 너무나 이 고백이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시편이 기록된 배경을 우리가 좀 보고 이 표제를 우리가 좀 잘 설명을 하게 되면은 왜 이 기도가 참으로 귀한 기도이고 우리가 참 배워야 되는 영적 교훈이 이 가운데 있는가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조금은 길지만 오늘 이 말씀의 이 표제를 한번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표제 내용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죠. 다윗이 교훈하기 위하여 지은 믹담입니다. 인도자를 따라 수산 에돗에 맞춘 노래이다. 그러면서 설명을 하죠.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12,000명을 죽인 때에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이 표제를 잘 설명해 주는 것이 그래서 오늘 1절에서 은혜가 되고 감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여러분, 이 표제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다른 성경에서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 이 표제와 연결된, 그 다음에 이 시편이 쓰여진 뒷배경은 사무엘하 8장 전체 내용과 아주 밀접한 이 관계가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사무엘상 8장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 보면은 다윗이 통치 말년에 하나님으로부터 큰 사명과 은혜를 결국 얻어내게 되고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정말로 새로운 영으로 힘차게 나아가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 다윗의 평생을 통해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가 응답이 된 것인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이제 이스라엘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받아낸 것이죠. 잘 아시는 내용이죠. 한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그렇지만 다윗, 네 세대에 내가 그것을 할 수는 없고 너 다음 세대인 아들인 솔로몬 시대에 가서 내가 이 일을 이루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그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 내용이 사무엘하 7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8장이 우리에게 펼쳐지게 되는데 그 내용들이 바로 오늘 이 시편 60편 말씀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사무엘하 8장의 내용을 보게 되면 어떤 내용이냐면 다윗이 이제 노년 나이에 이스라엘 군대들을 다 이끌고 이스라엘 중심으로 동서남북 종횡무진을 하면서 이제 싸웁니다. 싸우고 하나님께서 가는 곳곳마다 승리를 주셔서 그 왕들로 하여금 조공을 받게 하는 그런 내용들이 이 8장에 나와요. 그래서 8장 내용만 보게 되면은 아주 짧고 간결한 승리의 결과들만 쭉 기록되었기 때문에 야, 다윗이 가는 곳곳마다 승리를 얻게 되었고 왕들로 항복하게 하고 조공을 받게 되었구나. 그 지역들이 뭐 동서, 남, 북. 그러니까 8장 내용만 보게 되면은 그냥 아무 문제 없이 승리 애프터 승리 애프터 승리 애프터 승리 승리. 우리 이렇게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프로세스 가운데에 등장한 말씀이 바로 오늘 이 시편 60편 말씀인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승리의 은혜를 결과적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이었죠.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뜻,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다윗이 내 목숨 바쳐서 조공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금, 은, 보화 이 모든 것들이 온전히 하나님의 거룩한 그 성전의 거룩한 성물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다윗이 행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무엘하 8장만 보게 되면은 아, 그래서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구나. 물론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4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죠. 하나님의 이름 주신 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승리의 능력, 선물에 대해서 이 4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무엇을 주세요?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라고. 이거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묵상하라. 잠시 멈추고 셀라. 한번 이 말씀은 곱씹어봐라. 여러분, 깃발이라는 것이 여호와 이름입니다. 여호와 니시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딱 등장을 하죠. 승리의 깃발을 하나님의 거룩한 뜻으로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성전을 짓도록 하기 위하여 금, 은, 보화 모든 것들을 아까 말씀드린 성물 가운데에 채우도록 조공을 받게 하시고 항복하게 하시고 가는 곳곳마다 승리를 하나님께 주신 것. 이거 하나님의 여호와 니시 이름의 은혜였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그냥 사무엘하 8장의 내용을 가지고만 딱 생각을 해버리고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승리를 주시는구나 라고 딱 생각을 한다면은 별로 큰 감동이 구체적으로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 60편을 보게 되면은 또 이 말씀이 왜 귀한 내용이냐면은 여러분 1절 말씀과 이 여호와 니시라고 하는 이 4절 말씀이 다 연결되어서 회복이라고 하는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영적 교훈을 주시고 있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너무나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에 정말 붙들어야 되는 중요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승리가 우리의 의나 교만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어려움을 주셨어요. 사무엘하 8장에 나오지 않지만은 이 시편 60편에 보게 되면은 모든 내용들이 지금 다윗이 너무너무 힘든 상황에 있는 거예요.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가운데에 너무나 큰 위기를 지금 맛보고 있고 경험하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선물도 내가 자칫 잘못하면은 내가 하나님의 뜻을 거룩하게 행한다고 하는 이 명분 때문에 자칫 교만해져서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되는구나. 철저히 하나님은 그것을 지금 다윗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주는 여호와의 니시 승리가 참 승리가 되어서 너에게도 은혜고 나에게도 영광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금 브레이크를 거는 이 내용이 구체적으로 이 시편 60편에 지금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하 8장에 나오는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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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 사이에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를 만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스토리가 이 60편의 고백을 통해 가지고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깃발의 그 은혜가 참 은혜가 되도록 오가는 세대 가운데 지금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이 승리 가운데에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지금은 회복시켜 주십시오. 지금 그 기도를 지금 다윗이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승리의 과정을 통해서 다윗에게 정신이 바짝 나도록 한 사건을 터뜨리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실은 오늘 표제를 보게 되면은 나와 있어요. 근데 표제만 봐서는 우리는 이게 뭐가 지금 다 승리 승리인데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자, 오늘 표제를 한번 다시 한번 돌아가서 보셔야 됩니다. 자, 이 표제가 중요한데요. 자, 무엇보다 이 세 번째 줄 다윗이 누구요? 아람 나하라임과 또 누구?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누구를 쳐요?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12,000명을 죽인 때에.
이 내용이에요. 이 내용이 승리 승리로 사무엘하 8장에 보게 되면 나와 있어요. 지역을 보게 되면은 풀립니다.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아람, 그죠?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누가요? 다윗이었어요. 이것은 지금 북방 지역이에요. 지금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중심으로 보게 되면 이제 북방 지역에 있는 이 아람, 그 province가 있고 이 아람 왕들의 영향력이 대단했어요. 이 아람은 정말 이스라엘을 먹고 싶었어요. 그 지역 중에 블레셋 나라가 있었고, 블레셋이 여러분 항상 이스라엘과 적이었죠. 근데 블레셋이 아람들에게 조공을 바치고 아람에게 악을 떨 정도로 아람 왕들의 기세가 등등했어요. 근데 아람이 이 남을 칠 수가 없었던 것이 다윗이 너무나 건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람 왕들은 이 북쪽에 있는 여러 나라, 조그만 나라, 그래서 모든 나라들을 다 쳐서 조공을 얻게 해서 이 아람 왕들이 기세가 등등했어요. 그러니까 이 상당히 이 부분은 다윗에게도 개인적으로 힘이 많이 필요하고 집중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었었어요. 그 외에 다른 나라들 서, 동, 남, 이 에돔은 남쪽에 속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지금 지역적으로 북방에 올라가 가지고 온 힘을 기울여서 정말로 기도하고 하나님 이 조공을 얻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다음 세대 솔로몬 이 약속을 주셨다니 내 목숨 바쳐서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북방을 향해서 막 지금 힘을 쏟고 있는 상황이었었어요. 실은 사무엘하 8장에도 보게 되면 이 북방 블레셋도 막 그냥 이 아람 왕과 붙어가지고 이 다윗의 세력을 무찌르려고 얼마나, 그래서 이 모든 거의 80%가 이 북방 나라와 이 8장을 보더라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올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별별일 없게 생각했던, 그리고 이미 원래 조공을 바쳤던 이 조그만 이 에돔 이 사람들이 다윗이 지금 뭐 모든 전력을 북방을 치고 있다. 그래가지고 에돔이요 지금 남방에서 이스라엘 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쳐가지고 그 틈새 그냥 막 지금 식구들, 다윗의 식구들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나라가 지금 너무너무 힘들어지게 된 거예요. 남쪽에 뚫려버린 거예요. 완전히 그 무방비 상태에서 지금 그런 일을 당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지어진 시가 60편인 것이죠. 이해가 되셨죠? 예.
왜 이런 일을 하나님께서 지금 허락하고 있을까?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내가 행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축하라고 하는 분명한 명분을 주셔서 지금 내가 힘있게 북방 나라들을 치고 있고 승리를 거둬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전혀 예기치 않았던 조그만 나라 에돔이 남쪽에서 쳐서 왜 이스라엘의 위기가 오게 했을까? 여러분, 이것은 우리 삶 가운데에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 어떤 대세라고 하는 나의 위치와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다 보는데 이것이 자칫 잘못하면은 일이 잘 될 때에 우리는 교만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였사오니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이런 기도를 드리면서 다윗이 쭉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주권, 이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있다라는 것을 다 기억하고 바싹 그가 엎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신앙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전적으로 전적으로 모든 영역 가운데에 나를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시지 않으면, 또 내가 그 하나님의 이름을 끝까지 철저하게 의지하지 않으면은 내 삶 가운데 어느 예기치 않은 순간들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는 고난을 당하고, 예기치 않은 순간 통해서 우리는 어려움을 당하고, 예기치 않은 곳곳에서 우리의 힘들을 뺏어가고 분산시킨 일들이 비일비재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그죠? 이런 일들이 이제는 잘 됐구나 해서 딱 나갈라 보면은 또 어디선가 어려움들이 여러분 자녀를 통해서라든지 개인적인 일을 통해서라든지 건강 문제라든지 사업 문제라든지 뭐 공동체 가운데 문제라든지 예기치 않은 부분에서 툭툭툭툭 터져요. 우리 지금 119, 911 부활절 집중 못하도록 이곳저곳에서 계속 터져요. 제가 들려오는 소리는 계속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예? 이런 어려움, 이런 어려움. 그걸 분별 못할 정도로 그 상황 속에서, 예, 정말로 분별력까지 승리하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계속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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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을 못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일어나려고 그러면 여러분 쉽게 일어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 마음을 모으지 못하도록, 예. 어려운 일들은 항상 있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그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 잘 되는 가운데에 이런 일이 터지면서 다윗이 바싹 엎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그 이름을 의지하고 철저하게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 이 기도는 여러분 그냥 툭 던져지는 기도가 아니에요. 생사를 건 기도예요. 짧게 우리가 읽었지만 이것은 하나님 살려주세요. 제가 몰랐습니다. 제가 이렇게 승리를 하고 뭐 동서 지금 북 향해서 뭐 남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에돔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승리 가운데 나 도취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영적으로 너무나 자만했습니다. 주여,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간절한 눈물로 지금 나아가고 있는 기도인 것입니다. 간절한 기도가 중요합니다. 오늘 생명의 삶을 보게 되면은 이 알리스테어 백 목사님의 아주 짧은 내용이 그 한 칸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간결하게 소개되어 있어요. 스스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의 기도에는, 얼마나 헌신이 있는 사람이에요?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사람이에요. 근데 스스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의 기도에는 간절함도 능력도 없다. 문제가 지금 뭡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걸 가지고 뭘 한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분에게는 뭐가 없냐? 간절한, 간절한 기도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능력이 부재가 됐다. 그런 사람 특징이 뭐냐? 신앙이 있어요. 믿음이 있어요. 행하는 가운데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의 사람의 기도에는 간절함도, 바로 다윗의 지금 케이스가 바로 그 케이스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철저하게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지면서 정말 간절한 기도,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니시 되신 하나님을, 아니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신앙이 회복되는 것, 간절함의 신앙이 회복되는 것, 이것이 내가 미스했던 부분이구나 라는 것을 다윗이요 오가는 세대 가운데, 우리 사무엘하 8장만 보게 되면 이것을 발견할 수가 없어요. 시편 60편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이것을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저에게 주시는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인 거죠. 얼마만큼 간절함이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니시 하나님의 이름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되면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뭐 여기서 다윗이 얘기하는 누구를 내가 보낼 것입니까? 누구를 내가 에돔에게 보낼 것입니까? 얘기를 하죠. 예, 그래서 이제 다윗이 6, 9절에 보니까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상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너무나 먼 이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요압을 보내게 되고, 요압이 결국은 12,000명을 물리쳐서 요압을 승리로 이끌어서 가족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보호하게 되는, 그리고 결국 궁극적으로 북도 정벌하게 되고 그 다음에 남도 다 정벌하게 되고 동서남북 하나님께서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100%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해주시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하는 놀라운 이 참된 신앙의 회복을 하나님께서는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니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순종하는 것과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6절에도 보게 되면은 4절부터 보게 되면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뭐를 위하여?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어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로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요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무슨 말일까요? 신앙이 회복되니까요, 여호와 니시 하나님이 탁 나의 하나님이 되니까 지금 다윗의 고백이 두려움이 아니라 걱정이 아니라 염려가 아니라 근심이 아니라, 야, 정말 내가 주님과 함께 노는 것이구나. 이 천국의 기쁨, 어린아이 같은 심령, 하나님 나라 안에서 거하는 참된 평안을 가지고 이 급박한 상황 가운데에서 내 영혼이 춤을 춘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 길르앗, 므낫세, 에브라임, 야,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모압, 에돔, 그 다음에 블레셋, 이 모든 나라들, 이 나라들을 다 뭐예요? 목욕탕이고 신발을 던지고 그 다음에 블레셋 너로 말미암아 외치라. 승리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이 깃발, 이거 생각하니까 내가 하는 거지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니까, 야, 내 마음에 영혼 가운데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이것이 회복되는 거예요. 이것이 회복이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에 다 하시는 거예요. 예. 우리는 이 단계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나를 회복해 달라고 하는 간절한 눈물의 기도가 나에게도 필요하고, 이것으로 만족할 수 없는, 여러분, 그런 기도가 여러분 가운데 회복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대신 싸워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니시 깃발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하는 예수 이미 승리한 것을 경험하도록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간절함이 필요해요. 아마 저와 여러분이 잃어버린 것이 있다면 회복을 위한 간절한 눈물의 기도가 아닐까요? 이렇게 흘러가고 흘러가고 흘러가는 가운데에 뭐 이번 주일, 이번 주, 다음 주 그냥 지나가겠지, 지나가겠지, 지나가겠지. 아니에요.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가 정말로 이 회복해달라고 하는 그 기도, 간절한 기도가 여러분 가운데에 메마르지 않는, 그러므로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을 우리가 항상 경험할 수 있는, 영원히 평안 가운데에 기쁨 가운데 춤을 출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 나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다시 바라봐야 돼요. 이번 주일 성례주일이에요. 성찬식을 통해서 하나님 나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주님의 흘리신 이 피의 잔을 대하고 주님이 찢어주신 몸을 대할 때에 하나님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 회복을 위해서 주님이 그렇게 당하셨는데, 고난을 당하셨는데, 고난주간 통해 가지고 우리의 신앙을 다시 십자가 가운데에 인도해 주시고 나의 신앙을 십자가 중심의 신앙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런 간절한 마음, 간절한 마음. 저는 이번 특별 새벽 고난주간에 무슨 말씀을 전할까 기도하는 가운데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일곱 그 유언의 말씀, 일곱 마디의 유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예수님이 왜 십자가 고통 가운데에 이 말씀을 유언으로 하셨을까? 일곱 마디가 갖는 중요한 이 십자가에 나를 사랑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려고 해요. 십자가 고통 속에서 그냥 편안하실 때가 아니라, 갈릴리 바닷가를 걸을 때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바로 죽는 6시간 달려있는 상황에 왜 예수님의 일곱 마디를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 그래서 그것을 놓고 지금 묵상하고 있거든요. 간절함이잖아요. 우리의 영혼을 회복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일곱 마디를 십자가에서, 그 의미가 얼마나 중요할까? 그 간절함, 십자가에서, 예? 죽으시기 전에 저와 여러분이 하신 일곱 마디의 말씀이 어떤 무게가 있을까? 거기에 집중하고 있어요. 예. 그렇게 될 때에 주님의 마음과 우리가 조금씩 성령이 도와주심으로 회복이 될 때에 우리는 부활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 할렐루야. 예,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참 회복을 위해서 간절함이 있는 이번 주말, 또 내일의 성례식 고난주간, 그래서 우리 영혼이 춤을 추는 부활주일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을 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또 함께 나누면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의 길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스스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고 믿는 믿음의 사람의 기도 가운데에는 참 하나님이 원하시는 간절함, 능력이 없는 것을 오히려 역설적으로 깨닫게 해주시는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다윗이 다 약속을 받고 종횡무진하고 모든 승리, 승리, 승리 좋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에도 영적 이 교만함이 있어서 에돔을 통하여 전혀 예기치 못한 어려움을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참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고 하나님 회복할 수 있는 그 신앙, 이 상황 상태 가운데에서도 영원히 춤을 출 수 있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지를 알므로 하나님께서 에돔의 문제까지도 해결해 주시는 그러한 참 승리가 하나님께만 속한 승리가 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간절함이 있습니까? 하나님 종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러한 간절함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우리 교회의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간절함 회복에 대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내일 성찬 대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고난주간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 은혜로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의탁하오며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